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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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구장입니다. 둥글둥글 굴러가는 볼링공처럼 오늘 하루도 여러가지 일을 겪으시면서 수고하셨습니다. 한 게임의 볼링에도 시원한 스트라이크와 난감한 스플릿이 함께 존재하듯이 하루의 일과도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열 시 생방송으로 저의 연습 영상을 보시면서 이런저런 볼링 이야기도 나누고 오늘 하루 일어난 좋은 일들과 아쉬웠던 일들을 함께 나누기를 희망합니다. 생방송을 간략하게 소개하자면요. 일 부 잘한 일, 이 부 아쉬웠던 일, 삼 부 시청자 질의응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재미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생방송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삼 일 호구장의 둥글게 둥글게 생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그러게 내 영감이라지.
일 부 잘한 일 시간입니다. 연습 중에 가장 높은 점수의 게임을 보시면서 볼링 이야기도 하고 오늘 있었던 일들 중에서 좋았던 일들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루를 지내면서 좋았던 일들 생각나시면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함께 좋아하고 칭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칭찬할 땐 칭찬하고 깔 땐 까기입니다. 칭찬하는 시간에 엉뚱한 채팅을 하신다면 바로 아웃 처리이며 까는 시간에는 무작정 까는 것이 아니라 대안이나 조언을 함께 해주시지 않으시면 역시 아웃이 되니 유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제 연습 영상 중에서 가장 잘 친 영상을 함께 보시면서, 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잘한 게임 중에 오늘 말씀드릴 게 일, 이 프레임을, 어, 녹화를 누르지 않고 그냥 촬영을 해가지고 지금 일, 이 프레임의 영상이 없네요. 그래갖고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일, 이 프레임의 점수는 더블, 어, 일, 이 프레임 전부 다 더블을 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어, 그냥 영상만 편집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 나레이션도 함께 나가니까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많은 참고가 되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자, 세 번째 프레임 투구입니다. 지금 투구를 보시면, 어, 잘 친 게임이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없이, 어, 스무스하게 굴러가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어, 그래도 아웃핀이 넘어졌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스페어 문제로 아주 고민을 하고 있어서 어떻게 잘, 어, 쳤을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어, 스페어로 마무리를 했네요. 아, 이 저기 점수판에 스페어라고 표시가 안되고 하나 처리했다고 표시를 했네요. 어, 다음부터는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프레임입니다. 일, 이 프레임을 스트라이크를 쳤기 때문에 어, 뭐랄까 그대로 치면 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제 마음에 드는 아주 시원한 스트라이크 나왔네요. 어, 지금 보시면은 공략은 아마, 어, 에임 포인트에서 십 포인트 미만, 한 팔 포인트 정도를 공략하는 것 같은데, 어, 계속 저 위치로 공략이 가능한지 함께 영상 지켜보시면서, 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던질 때 등 뒤에 저 옷에 달려있는 그, 그, 그냥 옷에 있는 거예요. 뭐 붙인 게 아니라. 근데 채팅창에 이 얘기가 안 나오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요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저게 누가 뭐 포스트잇이라고 그러시는데 포스트잇 아니고요. 그냥 옷 자체가 그렇게 생겨먹은 겁니다. 자, 이 요즘에 제가 이런 공들이 많이 나와요. 이게 일, 일, 삼으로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저렇게, 어, 스플릿이 나는 경우가 많은데 저게 참 문제이기도 합니다. 저걸 잘 컨트롤 해야 되는데, 근데 이 채팅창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정도만 해야 되나? 자, 요즘에 스플릿이 나면은 제가 그거를 처리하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쳐보다가 결국에는 멘탈이 붕괴돼서, 어, 다음 프레임도 계속 영향을 받았는데, 어, 이제는 좀 마음을 고쳐먹어서 그 더 많이 남은 쪽을 그냥 처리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다음 프레임을 그냥 준비하는 걸로 그렇게 치고 있습니다. 자, 이 스플릿이 난 뒤에 어떻게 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 이렇게 스플릿이 났을 때 그거를 처리 못했다고, 어, 이렇게, 어, 자기의 템포를 잇거나, 어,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다음 프레임을 집중해서, 어, 커버를 해나가는 모습을, 어, 모습으로 연습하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한 게임에 제가 네 번인가 다섯 번 스플릿을 낸 적이 있어요. 요즘 그렇게 치고 있는데, 아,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따가 못 친 영상에서 또 그런 게 나올 테니까 다시 얘기하기로 하고요. 자, 아, 깔끔하게, 어, 저, 전 프레임의 이 레인에서 스플릿이 났음에도, 어, 다시 감을 잡고, 어, 스트라이크로 연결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어, 항상 중요한 것 같아요. 스플릿이 나고 난 뒤에 그 프레임을 빨리 잊어버리고, 어, 빨리 돌아와서, 어, 제 컨디션으로 공을 놓을 수 있는 그때까지 연습을 열심히 해야겠죠. 저 가끔 처리도 하긴 하는데, 어, 확률이 뭐 한 백 번 던지면 한두 번 나올까 말까 하니까. 자, 그대로 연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좀 더 밀어, 밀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어, 저기, 어, 브레이크 포인트에서 꺾이지 못하고 그냥 쭉 밀려나가서, 어, 어, 핀이 세 개가 남은 그런 상황이고요. 자, 다행히도 스페어 처리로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요번 프레임은 라인을 타다가 제가 좀 강하게 밀은, 밀었기 때문에 거기서 라인을 타지 못하고 그냥 쭉 밀려서, 어, 나간 그런 상황이고요. 어. 자, 다음 프레임, 어, 팔 프레임부터 중요하니까, 아, 구 프레임이군요. 예, 요번에는 이게 조금 폼이 안 예뻤는데 방금 전에 칠 때 훅으로 쭉, 쭉 밀려나가는 그러한 공을 던졌기 때문에 좀 신경 써가지고 던지면 저렇게 마지막에 손목을 확 돌려서 이상하게 치는 폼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스트라이크로 만들면서, 어, 넘어갔습니다. 자, 요 프레임에서 방금 밀렸기 때문에 또 신경 쓰다가, 어, 어떻게 이상하게 치진 않는지, 어, 궁금하네요. 예, 이것은, 아, 핀 액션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쓰러지는 모습이었는데요. 이게 two hand의 장점 중에 하나가 저렇게, 어, 뭐랄까, 회전을 많이 줘가지고, 어, 서로 핀들이 핀을 치면서 넘어지는 그러한 상황이 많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어, 요즘에는 뭐 크랭크나 아니면 다른 회전을 많이 구사하는 볼러들이, 어, 저런 걸 많이 이용하는 것 같은데요. 음. 아, 이번에 십 프레임인데 두 번째 투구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어, 십 번 핀이 어, 남을 뻔 했는데 역시나 핀 액션으로 인해서 어, 쓰러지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저렇게 핀 액션으로 넘어지면 좀 불안하긴 합니다. 이게 넘어질지 안 넘어질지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뭐 어떻게 미세하게 조절을 하는 아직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어, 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잘 친 게임 중에 마지막 프레임 어, 시작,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핀들이 서로 부딪히다가 어, 막았어요. 어, 다시 일 번으로 넘어갔나? 아니네. 어, 지켜보시면, 어, 자세히 보시면 핀들이 서로 서로를 향해서 달려가다가 어, 서로 부딪혀서 어, 칠 번 핀을 세우는 그렇게 영상이 마무리됐고 이백이십삼 점인가요? 이백삼 점으로 마무리를 한 상황입니다. 자, 아, 참, 여기까지, 어, 오늘의, 어, 잘 친 것. 아마 이게, 어, 영상 편집이 돼서, 어, 유튜브에 올라갈 것 같은데요. 어, 어, 여기까지가, 어, 오늘의 잘 친 영상, 연습 영상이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삼십 분이 지나가네요. 그럼 앞으로 생방은 다 삼십 분 정도 진행하는 걸로 하겠고요. 어, 매번 스트라이크를 던지려고 공을 던져도, 어, 공의 속도, 회전 뭐 이런 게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 오늘 하루 저의 삶도 또 여러분의 삶도, 어, 그럴 것 같은데요. 어떤 일을 하시던 어떤 상황이든 최선을 다해서, 어, 한 발짝 한 발짝 또 굴러가시는 그러한 여러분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어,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채팅을 많이 해주시거나 또 시청자분들이 많으시거나, 어, 그러시면 아마 이 생방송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어, 많은 참여와 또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좋은 밤 되시고 감사합니다. 호구장의 생방송은 여기까지였습니다.